이제 아빠 외롭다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어요. 네. 일단 아빠는 철들지 않아요. 절대로. 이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그림은 어떤 거냐면 딸과 그다음에 엄마가 사이좋게 그네를 타고 있는 거예요. 둘 다 웃고 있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그림은 뭐냐면 카트를 타는데 아빠는 웃고 있고요. 애는 찡그리고 있는 거예요.
아들은
그냥 아빠는 지가 좋아서 타는 거예요. 그 카트를. 아. 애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래서 아빠가 사주는 장난감이 대부분 다 비싼 거예요.
진짜 남자들 불쌍하다.
엄청 비싼 거. 그러니까 자기 어렸을 때 한풀이를 하는 거지 애가 좋아하는 거를 음. 사주는 게 아닌 거죠. 이게 거실의 풍경인데요. 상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면 순간적으로 티비를 켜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제 티비를 시키는 거예요.
네.
어.
두 번째는 아빠는 자주 거실에서 잠을 잡니다.
네, 맞아요.
어?
이유가 뭐냐면 아빠 방이 없기 때문이에요.
방에?
아빠 방이 없어요.
아, 아빠 방이 없죠.
아빠 방이라는 게 없어요.
서재가 없고 아빠
아빠 방이
예.
방이 없죠.
없다.
안방은 아빠 게 아니에요. 엄마 거지. 그런데 또 어떤 얘기가 있냐면 애들이 자기 공간을 침해당하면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하고 있니? 이렇게 문을 두들기는 순간 나가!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빠 왜 막 들어오냐고. 그러니까 아빠는 애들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전략적 요충지인 거실에 이제 또아리를 쓰는 겁니다.
도아리를.
거기 있으면 이제 다 볼 수 있거든요. 애들 공짜로 볼 수 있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예, 네, 그게 폐허죠 그쪽에 너무 앉아 있어가지고.
거기에 그 소파가 지정석이 있어. 맞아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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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니.
스프링이 거기만,
진짜
예, 죽죠.
어,
맞다. 거기 패여 있어.
근데 그때,
그 자리가 있어요.
어, 진짜로?
예,
내, 내려가 있어, 거기가.
음.
그때 손에 들고 있는 게 있어요. 리모컨.
리모컨.
진짜.
이건 이게 마지막 남은 권력의 상징이니까 이걸 쥐고 있는 거예요. 제다이 검처럼.
완벽하게 알고 계신데요.
예. 근데 이제 여기에 슬픔이 더해집니다. 거기에 기술을 더해볼게요. 이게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일반적인 가정의 상황이에요.
음.
음.
앉아가지고 같이 티비를 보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제 방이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평수가 좀 넓어지면 와이파이가 안 터집니다.
음,
예, 맞아요. 한 구석에.
이유는 이제 와이파이가 어디 있었냐면 안방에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음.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 문 앞에 붙어 있어요. 이유는 나가면 아빠가 있으니까 엄마가 있으니까 나가지 못하고 최대한 붙어 있는 거예요.
음.
문 앞에.
음.
그래서 막 아이팟 같은 거 하고 있죠.
어.
그럼 이제 딸이 컴플레인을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아빠 내 방으로 와이파이를 옮겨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아빠는 이제 기술을 아는 사람이니까 안방에 있는 와이파이를 거실로 옮겨요.
음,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가 움직이죠. 그러면 어. 딸 방에서 이제 와이파이가 돼요.
네,
어.
그럼 굉장히 기쁠 것 같지 않습니까? 문제는 그런 순간 애들이 도망가요.
안 나오는.
거실에 아무도 안 남는 거예요.
우리 집.
그러면 이제 처음에 생각은 뭐였냐면 와이파이라는 게 딸한테는 자유를 주었잖아요.
네.
아들한테는 이제 즐거움을 주었죠. 근데 아빠한테는 고독을 준 거예요. 기술이 좋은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어디에 몰입하냐 하면 이제 취미 생활로 가기 시작하죠.
대박이다.
음.
이유는 가족과 유대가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 집 본 거 같아.
아니, 그, 와.
예. 우리 딸은 주소를 따로 내주려고 그래요. 큰애는.
와이파이가 방에 있다 거실로 나왔는데 방으로 들어갔거든.
네. 음.
안 나와요. 티비도 안 봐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피티비 같은 경우에 보통은 우리가 모바일로 티비를 보는 게 이동 중 생각하잖아요. 집에서 봐요.
집에서 보는.
집에서. 아이피티비를 밖에서 보면서 들어와가지고 거실에 앉아서 보는 순간 엄마랑 채널로 싸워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다가 또 엄마가 이상한 얘기 하시거든요. 저 머리가 저게 뭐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오빠한테 그 멋진 보이그룹한테 그래서 애들이 그냥 들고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피티비 로그를 보면 집에서 나옵니다.
야,
우리 딸은 나보다 임슬옹을 더 좋아하니까. 나 지금 완전 공감해요, 지금.
저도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예.
네 살이니까.
근데 남자들이 이걸 깨는 법을 알아요. 잘 때 뽀뽀해요.
음.
일부러 깨우고 싶어서 깨물고 애한테 부르 이거 하고 이런 거 하는 거야. 그럼 우리 보령이는 아빠 하지 마, 하지 마 해요. 근데 그걸 보고 싶은 거야. 나한테 짜증이라도 내주고. 어.
엄마도 볼까요?
어, 엄마는.
이거 궁금하다.
엄마는 괜찮을 것 같아.